여러분, 숨 크게 한번 쉬어볼까요? 후, 민들레 하나 날리기도 참 숨차시죠? 아이고, 얼굴 터지겠어요. 우리 입김으로는 배 한 척 움직이는 것도 무리라다니까? 그런데 여기 놀라운 비밀이 적혀 있네요. 이 거대한 우주를 만든 숨결의 정체 말이죠. 시편 삼십삼 편 육 절에 여호와의 말씀으로 하늘이 지음이 되었으며 그 만상이 그의 입기운으로 이루었도다. 세상에 하나님의 입 기운 한 번으로 이 넓은 우주가 생겨났다니 전율이 돋지 않나요? 하늘을 만드신 그 강력한 숨결이 지금 당신의 삶 속에서도 살아 숨쉬고 있습니다. 어깨 쫙 펴세요. 우리는 무려 우주금 숨결을 받은 존재니까요. 오늘도 활기차게 살아봅시다.